라그나로크 온라인 3 영상 관련해서 도 나왔는데 제가 이번에 서울에서 길드전 단체로 하는 거 초대돼가지고 아마 일반 유저들도 같이 하게 될 거야 영상 한번 보겠습니다 단체로 싸우는 거 같아 약간 좀 성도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지형짐을 이용하는 건가? 공성기기도 있는 것 같고 공식 유튜브에서 방송 되냐고요? 아마 라이브는 아닐것 같아. 이쪽 밑에 있는 애가 수성이고 위에가 파란 글씨들이 쳐들어오는 건가봐. 이거 뭐야? 이거 문 무시는 건가? 아 실시간으로 소통하는 거구나 야 이래가지고 내일 피스방에서 하는 거구나 아예 대관을 해가지고 나 탱커 하기로 했는데 앞에 있다가 맞아주는 거 아니야? 와 스케일 좀 큰데요? 최적화가 좀잘 돼있나봐 사람 좀 많은 것 같은데, 내겐안 걸리는데. <목소리> 오른쪽 상단에 맵 봐봐 저기를 몇 군데를 부셔야 되는 건가? <목소리> 점령하는거? 어, 내일 재밌겠다. 내가 하고와고빅스들려줄게 어, 뭐야. 오스신은 넘어갈 수 있네, 잠일 대포다. <목소리> 내일 몇 대면 할려나? 이 정도까지는 안 나올 것 같은데, 사람들이? 피시방 사람들 다 와도 g u 이 s we s t i 이 l have a chance. 어, 이거 너데 이거 너무 좋은데? 이거 너무 좋은데? 이거 데이 저거 변신하는 사람이 제일 재밌겠는데요? 어. 아나 원거리 할 걸. 아나 원거리 할 걸. 괜히 근거리 한다고 있어. 카메라맨도 못할 수도 있겠는데? 아, 재밌겠는데? 아, 근데 생캐릭 준비해 줄거 아니야? 어, 성 아니다. 성 안에. 뭐야? 여기 점령해야 되는 건가 봐, 여기. 어? 갑자기 사람들이 이쪽으로 다 순간이동했어. 그 왼쪽 위에 무슨 로봇도 있는데? 오. 야, 이게 근데 우리끼리 싸우는 건지, 이게. 뭐야 갑자기 보스도 있어? 공성전 중에? 아 아니구나 다른건 홍보 영상이구나 이게 우리끼리 싸우는건지 다른 나라 사람들이랑 싸우는건지잘 모르겠네 내 네, 가봐야 할것 같아요 라그나로키 3입니다 뭐야 이거는 보스 패턴인가? 고래가 튀어나오네 스케일이 엄청난데요 오 내일 한번 제가 한번 직접 해보고 어느 정도 인원 규모로 최적화도 잘돼 있는지 어~ 사람이 많으니까 상대방 클릭은 좀 어려울 것 같은데 그냥 광역으로 막 쭉쭉쭉 밀고 나가는 느낌인 것 같거든 한번 해보고 내일 후기에 들려드리겠습니다 재밌어 보이는데 그리고 무엇보다 난 그것도 재밌었습니다 던전 아~ 백명 던전도 있나봐 이런 거 백명 던전 이런 거는 내일 못 해보겠지? 제가 후기 들려드릴 테니까 기다려주세요, 여러분들.